단맛 정말 다 똑같을까요? 단맛은 모두 같아 보이지만 몸이 처리하는 방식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혈당 관리나 체중 조절을 이야기할 때마다 비슷한 질문이 반복됩니다. 설탕 대신 꿀은 괜찮나요? 라는 궁금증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연당이면 혈당에 덜 나쁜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도 빠지지 않습니다. 표면적으로 정제당, 꿀, 니파야자 수액은 모두 단맛을 내는 당류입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이 세 가지를 전혀 다르게 인식하고 처리합니다. 문제는 단맛 자체가 아니라 혈당을 얼마나 빠르게 올리는지와 인슐린을 얼마나 자극하는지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대사 경로를 거치는지도 매우 중요합니다. 당의 구조와 흡수 환경. 정제당, 즉 설탕은 포도당과 과당이 분리 정제된 형태입니다. 미네랄, 전해질, 섬유질이 거의 제거되어 빠르게 흡수되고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섭취 직후 혈당이 급상승하며 이를 낮추기 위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피로와 졸림, 허기까지 쉽게 찾아옵니다. 꿀은 설탕보다 자연에 가까운 당이지만 주성분 역시 포도당과 과당입니다. 소량의 미네랄과 효소, 올리고당이 함께 들어있어 혈당 상승 속도가 약간 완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꿀도 당 농도가 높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혈당 자극이 결코 적지 않습니다. 즉, 설탕보다는 낫지만 혈당 안전식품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니파야자 수액은 야자나무에서 채취한 자연 수액입니다. 당 농도가 낮고 수분과 전해질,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칼륨, 마그네슘 등 자연 미네랄이 흡수 과정에서 완충 역할을 하며 실제 혈당 반응이 비교적 완만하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단맛은 느껴지지만 혈당을 급격히 올리기 어렵습니다. 혈당 관리의 핵심, 속도에 있다. 혈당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은 얼마나 많이 올랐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빠르게 올랐는가입니다. 정제당은 섭취 즉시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인슐린 분비를 크게 자극합니다. 이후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피로, 졸림, 허기, 단 음식 갈망이 반복됩니다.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몸은 쉽게 지치고 식욕 조절도 어려워집니다. 꿀은 설탕보다 혈당 상승 속도가 완만하지만 일정량 이상 섭취하면 결국 비슷한 혈당 곡선을 그립니다. 조금은 괜찮지만 많이 먹으면 같다는 말이 여기서 나옵니다. 니파야자 수액은 혈당 상승이 비교적 완만하고 인슐린 자극도 적습니다. 그래서 에너지가 고르게 유지되는 편이며 같은 단맛이라도 섭취 후 피로도와 허기 반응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지아이 수치보다 중요한 대사 경로. 많은 사람들이 지아이만 보고 당의 질을 판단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더 중요한 것은 어떤 대사 경로를 거치는가입니다. 어떤 수송체를 통해 흡수되는지, 간으로 바로 몰리는지, 말초 조직에서 분산 사용되는지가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혈당 안정성과 에너지 지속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정제당은 구조가 단순해 분해와 흡수가 매우 빠릅니다. 인슐린 의존도가 높고 간과 지방 저장 경로로 이동하기 쉽습니다. 꿀은 단당 위주의 구조에 미네랄과 효소 등 완충 요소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당 농도가 높아 반복 섭취 시간 부담이 누적되기 쉽습니다. 니파야자 수액은 상대적으로 낮은 당 농도와 전해질을 동반한 흡수가 특징입니다. 세포 이용 효율이 높고 에너지가 비교적 고르게 사용됩니다. 즉, 지아이 숫자보다 실제 흡수와 대사 흐름이 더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같은 단맛이라도 몸이 처리하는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공복과 단식에서의 차이.
공복이나 단식 중에는 인슐린 민감도 변화와 전해질 소모, 코르티솔 상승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이때 당의 종류에 따라 몸의 반응이 크게 달라집니다. 정제당을 섭취하면 혈당이 급등했다가 급락하며 어지럼과 무기력, 단식 리듬 붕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먹으면 에너지 크래쉬가 쉽게 발생합니다. 꿀은 소량 섭취 시 급격한 반응은 적지만 반복 섭취하면 혈당 흔들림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단식이나 공복 상태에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니파야자 수액은 전해질과 함께 에너지를 공급해 에너지 크래쉬를 완화합니다. 공복 상태에서도 비교적 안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이런 이유로 야자 계열 당류가 디톡스나 단식 루틴에서 자주 활용됩니다. 몸의 리듬을 깨지 않고 에너지를 보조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단맛 이후의 몸 상태가 기준. 좋은 당을 고르는 현실적인 기준은 단순합니다. 먹고 나서 더 당기지 않는가, 졸림과 무기력이 오는가, 식욕 폭주가 발생하는가를 살펴보면 됩니다. 이 기준으로 보면 정제당은 가장 불리하고 꿀은 조건부, 니파야자 수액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단맛의 종류에 따라 몸의 반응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정제당은 혈당을 매우 빠르게 올리고 인슐린 자극도 높습니다. 미네랄이 거의 없고 공복 반응이 불안정하며 대사 리듬도 쉽게 붕괴됩니다. 꿀은 혈당 상승과 인슐린 자극이 중간 정도이며 소량의 미네랄이 있습니다. 공복 반응은 제한적이고 대사 리듬은 조건부로 유지됩니다. 니파야자 수액은 혈당 상승이 완만하고 인슐린 자극이 낮으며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공복 반응이 비교적 안정적이고 대사 리듬도 잘 유지됩니다. 건강한 당의 기준. 건강한 당이란 단순히 혈당을 덜 올리는 당이 아닙니다. 디톡스나 단식에서 당을 무조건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 중요한 건 몸이 그 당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입니다. 공복이나 단식 상태에서는 인슐린 민감도가 변하고 전해질 소모와 코르티솔 상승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이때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당은 오히려 어지럼, 무기력, 집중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톡스에서 사용되는 당은 기준이 다릅니다. 에너지를 급격히 밀어 올리지 않고 인슐린을 과도하게 자극하지 않으며 전해질 소모를 더 키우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공복 상태에서 리듬을 깨지 않아야 진짜 디톡스용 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조건을 만족해야만 디톡스에 사용하는 당이 됩니다. 정제당은 물론 자연당인 꿀조차 반복 사용에는 적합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니파야자 수액이 디톡스에 자주 활용됩니다. 니파야자 수액의 특별함. 니파야자 수액은 단순히 자연에서 온 당이기 때문이 아니라 흡수와 대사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디톡스 루틴에서 사용됩니다. 낮은 당 농도와 칼륨, 마그네슘 등 전해질이 함께 흡수됩니다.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급격히 떨어지기 어려운 구조라서 공복 상태에서도 에너지 크래쉬를 완화합니다. 루틴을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디톡스에서 사용하는 시럽은 단맛을 주기 위한 재료가 아닙니다. 공복 리듬을 유지하기 위한 에너지 보조 도구에 가깝습니다. 니라 시럽은 니파야자 수액을 기반으로 이런 디톡스용 당의 기준에 맞춰 선택된 시럽입니다. 그래서 디톡스를 할 때 아무 단맛이 아니라 이런 구조의 시럽이 사용됩니다. 결론, 단맛을 바꾸는 것이 핵심. 혈당 관리와 디톡스의 핵심은 단맛을 무조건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을 흔들지 않는 단맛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니파야자당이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자연당이기 때문이 아니라 혈당 반응과 대사 흐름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단맛을 끊는 것이 아니라 바꾸는 데 집중해보세요. 당신의 혈당 곡선과 에너지 리듬을 지키는 단맛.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